그냥 잘 팔린다 그 정도. 해외에서는 하루에 한 개 좀 넘게 다 합쳐서.
<gasps> 와, 잘 나간다, 진짜.
이 제품은 특히 아이폰에 최적화된 충전기.
<laughs> 말을 잇지 못해. 이건 아이폰에 좋은 거라고요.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laughs> 너무 갑자기 막 감동받으신 거 아니에요?
벅차오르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신이입니다. 요새는 스마트폰 5G 사용으로 배터리 소모가 빠르기도 하고 기본 배터리 용량이 커지면서 고속 충전이 꼭 필요한데 의외로 그냥 예전에 쓰던 충전기를 그냥 계속 쓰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물론 그게 충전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최근에 충전기를 바꾸면서 아주 신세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했어요. 오늘 준비한 제품은 슈피겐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충전기입니다. 슈피겐 GaN 20W 고속 충전기입니다. 아이패드 정품 20W 충전기랑 외관을 조금 비교해서 보세요. 훨씬 더 작고 예쁘지 않나요? 이 충전기가 다른 충전기들과 어떻게 다른지 슈피겐 충전기 개발을 담당하고 계신 리더님을 모셔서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리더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슈피겐 파워 액세서리 선행개발팀 리더를 맡고 있는 명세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서오세요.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 충전기가 좋은 건 알겠는데 이게 왜 좋은지 개발팀에 조금 여쭤보고 싶어서 리더님을 모셔봤는데요.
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최대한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제가 제품을 소개할 때 GaN 이런 표현을 썼잖아요. 질화갈륨 GaN이 정확하게 무슨 뜻인가요?
GaN은 갈륨과 질소의 화합물로 3세대 반도체 중 하나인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충전기의 경우 실리콘으로 만든 반도체, 1세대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네.
3세대로 불리는 만큼 기존 반도체보다 2세대를 뛰어넘는 개선된 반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2세대나 뛰어넘은 그런 반도체.
<laughs> 네.
그럼 결국에는 GaN이 반도체의 종류인 거네요. 3세대 반도체라고 하는 만큼 뭔가 성능이 더 좋아진 거는 같은데 시중에 있는 고속 충전기와 GaN 고속 충전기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개선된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기존 충전기는 출력이 높아질수록 부피가 커지거나 충전 중에 발열이 발생되거나 무겁거나 했는데요. 소비자가 바로 체감할 수 있는 GaN의 장점은 더 작고 뜨겁지 않고 가볍다.
네.
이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무려 세 가지나 하나씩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 작다. GaN을 사용하면 교류에서 직류로 변압을 해줄 때 사용되는 전력 스위칭 주파수를 높일 수 있는데요.
네. <laughs> 네.
이해되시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네, 그럴 줄 알고 좀 쉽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그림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이미지를 보시면은 왼쪽이 기존 반도체가 들어간 충전기의 회로입니다. 지금 이 회로 안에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변압기 등 많은 부품이 들어있는데요.
네네.
기존 제품에 들어가는 부품들과 GaN 제품에 들어가는 부품들의 크기가 다른 게 보이시나요?
네, 완전 다른데요? GaN이 들어가 있는 회로가 훨씬 더 작은 게 바로 보이네요.
GaN이라는 반도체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이 기존 반도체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에 다른 부품의 부피를 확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설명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1시간도 모자랄 것 같아갖고 <laughs>
<laughs> 맞아요. 아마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아무도 이해 못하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소비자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습니다.
말로만 좋아요, 작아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실제로 회로를 보니까 훨씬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이 반도체 하나 때문에 다른 부품들도 크기가 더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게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러면은 두 번째가 뜨겁지 않다. 맞죠?
네, 두 번째, 뜨겁지 않다인데요. 요새 스마트폰 사용하다 보면은 금방 뜨거워지잖아요.
맞아요.
충전기도 충전 중에 만져보면 엄청 뜨겁거든요. 실제 70도 넘게까지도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GaN 충전기는 기존 충전기보다 발열이 적습니다. 충전기의 부품들은 전류가 통과하면서 저항이 발생이 되는데 낮은 저항, 높은 효율로 발열이 많이 낮아졌죠.
뭔가 이렇게 충전할 때 뜨거워지고 있으면 이게 왜 뜨거워지는 거지? 내가 뭐 잘못했나? 저는 괜히 걱정을 하곤 하거든요.
네, 저도 이유는 알지만 그래도 신경 쓰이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그러면은 마지막은?
네, 마지막은 가볍다. 기존 충전기는 말씀드린 것처럼 발열이 많게 되는데요.
네네.
여기서 발생되는 열을 줄이려고 방열판이라는 거를 추가하게 돼요. 이 방열판은 뭘로 만드냐? 바로 금속이거든요. 금속은 무겁죠.
네.
근데 GaN은 낮은 발열 덕분에 방열판을 아예 없애거나 방열판을 아주 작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무게를 획기적으로 가볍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진짜 획기적이네요. 아이폰도 보면 예전에는 5W 충전기 줬다가 18W 충전기를 주다가 지금은 이렇게 20W 충전기를 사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어차피 충전기 크기는 점점점 커질 텐데 그럴 거면은 이런 큰 충전기를 사용하는 것보다 GaN 반도체가 들어간 충전기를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잖아요.
네, 충전기에도 많은 신경을 써야 되겠죠.
GaN 충전기는 이미 시중에 팔리고 있는 걸 제가 봤는데 타사 제품과 대비해서 슈피겐의 GaN 충전기가 어떤 점이 더 좋을까요?
GaN의 경우 각 제조사마다 성능이 매우 다른데요. 어떤 제품들은 GaN을 사용을 하긴 했는데 기존 실리콘 반도체 사용 제품이랑 성능상의 별 차이가 없는 제품들이 많아요. 저희 슈피겐 제품은 GaN에서 가장 우수한 성능을 가진 나비타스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나비타스.
저는 <laughs> 나비타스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왜 나비타스의 GaN을 사용했나요?
나비타스는 업계 최고의 GaN 파워 IC 개발 업체이거든요. 나비타스 IC는 전력 스위칭 속도를 최대 100배까지 높여주고 에너지를 40%가량 절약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호회로도 아주 잘 들어가 있어갖고 배터리 제품 중에 LG 배터리를 사용했다, 삼성 배터리를 사용했다 이런 광고 보신 적 있으시죠?
그쵸. 이미 슈피겐에서 봤습니다. <laughs>
그죠? <laughs> 저가형 배터리랑은 다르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거잖아요.
네네.
저희는 현재 개발된 GaN 중 최고의 성능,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나비타스 GaN을 적용하여 더 안전하고 완성도 높은 제품을 개발하였습니다.
GaN 반도체를 썼다고 해서 아무거나 쓴 게 아니라 그 중에서도 가장 최상급의 제품을 쓴 거잖아요.
네.
혹시라도 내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에 문제가 생기지 않으려면은 이런 브랜드까지 좀 꼼꼼하게 따져봐야 되는 것 같아요. 요새는 기기의 가격이 워낙 비싸잖아요.
충전기도 꼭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번에 충전기를 바꿔보면서 알게 된 거지만은 충전기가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충전 속도가 삶의 질에 꽤 많은 영향을 주더라고요. GaN이라는 새로운 부품이 적용한 만큼 기존 1세대 실리콘 반도체가 들어간 제품보단 가격대가 조금은 다를 수 있긴 하겠지만 특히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제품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최근에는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수요도 좀 높아지면서 가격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기존 제품과 비교하면은 가격적으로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그게 살짝 좀 아쉽긴 하네요. 그러면 이 제품을 만드시면서 어떤 점에서 가장 많은 신경을 썼을까요?
네, GaN의 장점을 살리며 호환성, 내구성을 조금 가장 많이 신경을 썼는데요.
네.
GaN의 장점을 살려고 더 작게 만들고 발열 성능을 최고로 만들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슈피겐 GaN 제품은 PD 충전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PD 충전 혹시 아시나요?
네. 저는 사실 엄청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기종에 이렇게 호환이 다 잘 되는 그 정도의 개념이 맞을까요?
네, 맞긴 한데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은 <laughs>
<laughs> 틀렸구나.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맞긴 한데 다음에 불러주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PD 충전 같은 경우에 최근에 출시되는 모바일이든 태블릿이든 제품에서 거의 PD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다른 PD 충전도 모두 지원을 하지만 특히 아이폰에 최적화된 충전기로 개발을 하였습니다.
제가 오프닝에서 애플 정품 20W 충전기랑 방금 이렇게 비교해서 보여드렸잖아요. 이게 조금 아쉬운 게 한국 플러그 규격만 아니었으면 더 작게 요만하게 나올 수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플러그 규격이 있기 때문에 살짝 크기 차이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말 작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이 사이즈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쉽습니다.
맞아요. 저도 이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저희 회사에 보유 중인 모바일이 엄청 많은데요.
네, 맞아요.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모바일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테스트를 통해 모든 모바일에서 정상적으로 고속 충전을 지원할 수 있도록 열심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는 여러 포트를 가진 충전기도 나올 수 있겠네요?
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내구성인데요. 잘 사용하고 계시다가 이 충전기가 고장이 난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충전기가 안 되면 화가 많이 나겠죠? <laughs> 네. 충전기를 사용하는 시점은 이미 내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을 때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망가져 있으면 진짜 짜증나겠죠.
네. <laughs> 그래서 여러 테스트를 많이 거쳤는데요.
네.
높은 곳에서 이렇게 떨어뜨려도 보고 던져도 보고 높은 온도나 습도, 가혹한 환경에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지, 고장이 나는지, 또 고장이 나면 또 개선하고 또 다시 테스트하고 고장 발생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오, 예. 예. 담당 리더님이 직접 나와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뭔가 이거를 직접 쓰는 저도 훨씬 더 신뢰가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제품의 장점을 꼼꼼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왜 GaN 충전기를 써야 되는지, 그리고 그 중에서도 왜 슈피겐 제품을 써야 하는지 정말 이해가 쏙쏙 잘 됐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나요?
네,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나오는 제품도 이제 또 리더님께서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슈피겐의 GaN 20W 고속 충전기를 보여드렸는데요. 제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아래쪽에 적어놓은 URL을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다양한 의견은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좋은 제품 가지고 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